자, 스마트밴드를 생산하는 어느 회사에서 가격 X만원, 수익 Y만원 사이에 요 관계가 성립한다라고 했어요. 가격을 2만원 이상 5만원 이하로 했을 때 라고 한다는 것은 x의 값의 범위를 가격이 x니까 2 이상 5 이하로 제한한다는 거고, 제한된 범위에서의 2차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문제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저 2차 함수를 표준형으로 고쳐서 우리가 축의 위치가 중요하니까요. 표준형으로 고쳐보면은요, 마이너스 2로 묶어서 x제곱 마이너스 6x 해주고 반의 제곱을 더하고 빼죠. 6의 반은 3이고 제곱은 9니까 뿔고 마구 해주고 마이너스 9는 곱해서 뒤로 빠지죠. 그럼 마이너스 2에 이만큼 완전 제곱식이니까 x 마이너스 3의 제곱에 플러스 18이 되겠습니다. 이 위로 볼록인 2차 함수 그래프는요, 축을 x는 3이다라는 축을 가지는 2차 함수 그래프고요. X는 2에서부터 5까지만 봐라 라고 얘기했으니까 3보다 가까운 곳에 2, 3보다 좀 멀리 떨어진 곳에다가 5를 찍어 놓고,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를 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여기 색칠한 부분에서의 가장 높은 부분이 최대값이 되겠는데 바로 여기가 최대값인 거고요. 최대값은 꼭지점의 y좌표인 18이 되겠습니다. 자, 최소값은 여기 가장 낮은 부분이 최소값이 되는 거고요. 최소값은 f함수에다가 5를 대입을 한 거고, 여기다가 5 대입해주면 2의 제곱 4, 그러면 마이너스 2랑 곱하면 마이너스 8 더하기 18 해주면 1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값은 18만원, 최소값은 10만원이다 라고 적어주면 되겠죠.